안녕하세요. 엠티엠 인터내셔널입니다. 오늘은 아클라우드 감일 분양 상담을 진행하고 있는 서밋 갤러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대우건설에서 상표 등록까지 진행하고 처음으로 선보이는 상업시설이기 때문에 심혈을 기울이고 반드시 흥행이 이루어져야 제이, 제삼의 아클라우드가 탄생할 수 있습니다. 때문에 시공부터 분양 상담과 계약까지 모두 대우건설의 관여하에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. 하남 감일 푸르지오와 함께 주상복합으로 지어질 아클라우드 감일, 하남 감일지구의 메인 상권이 될 것으로 확실시 됩니다. 이렇게 흥행이 예상되는 상업시설인 만큼 분양 상담도 컨테이너가 아닌 프라이빗한 대우 서밋 갤러리에서 이루어지는데요. 그만큼 아클라우드가 대우건설에서 의욕적으로 진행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대우 푸르지오 청약과 홍보를 하는 이곳 서밋 갤러리에서 아클라우드의 분양 상담이 진행됩니다. 아클라우드의 흥행을 위해 이미 삼십 퍼센트 이상 앵커테넌트 브랜드의 입점을 계획하고 있고 감일지구 내 위치와 입점 예상 브랜드의 면면을 살펴보면 하남 감일지구 내 유동인구가 가장 많이 형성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. 또한 전국의 상업시설 분양 중 가장 큰 관심도를 보이고 있는 가장 핫한 상가 분양이기도 합니다. 팔월 중에는 분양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한 분양 의향서를 작성하고 구월에 본 계약에 들어갈 예정입니다. 사전에 다양한 분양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께도 상담 예약을 해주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. 강남 대우 서밋 갤러리에서 진행되는 아클라우드 분양 상담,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엠티엠 인터내셔널에서는 더욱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전화주세요. 아클라우드 감일 분양대행 엠티엠 인터내셔널입니다.